써보고 먹은 립스틱만 해도 지금 한 천 개 브랜드 정도를 써봤잖아요. 아니 이렇게 좋은 게 있을 수가 있어? 이러면서 깜짝 놀란 브랜드가 얘는 진짜 괜찮다 하는 아이는 뽑을게요. 안녕하세요, 현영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새로 런칭하는 코너 현영 어워즈 일 화 시간이에요. 빰빠라밤빰빰. 그런데 여러분, 현영 어워즈는 말 그대로 내돈내산, 광고 전혀 없어요. 제가 사서 제가 써보고 제가 먹어보고 제가 입어보고 느껴보고 해서 현영이 뽑는 어워즈 시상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 화는 뭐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요즘에 가을이라 너무 건조하잖아요. 근데 또 그렇다고 뭐 입술에 막 쩍쩍 갈라지는데 그냥 다닐 수도 없고, 그렇다고 보습만 되는 거를 고를 수도 없고 해서 가을에 정말 여리여리하면서 코스모스 같이 가을에 데일리 룩으로 연출할 수 있는 립 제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냥 립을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여러분들이 친구나 여자친구, 애인한테 선물할 수 있는 카카오톡 서비스나 어, 검색해서 구매할 수 있는 제품들로 좀 준비를 했고, 명품 브랜드 안에서 선정을 좀 해봤어요. 첫 번째 어, 립부터 한번 만나볼게요. 가을이 되면 저도 엄청 건조해가지고 입술이 잘 좀 이렇게 트는 스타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맞춤으로 메이크업 해주는 선생님이 골라준 게 이 나스 브랜드였어요. 나스의 애프터 글로우 립밤이에요. 립에 영양을 주면서도 좀 이렇게 촉촉하게 연출되는 제품이었는데, 얘를 고른 이유는 이렇게 좀 누디한 컬러, 내추럴 톤으로 데일리 메이크업을 진하게 안 했을 때도 얘만 발라도 살짝 발색이 올라오면서 약간 생기가 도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지우고 발라보도록 할게요. 나는 웜 톤이에요. 근데 쿨 톤도 괜찮아요. 왜냐면 색감이 세지가 않기 때문에 cool tone, warm tone 상관없이 오늘 보여드리는 제품들은 다 바르실 수 있어요. 밑에 입술만 먼저 바르고, 정말 뉴트럴해요. 근데 밑에는 발랐고 위에는 안 발랐잖아요. 바른 쪽이 살짝 발색이 올라와요. 근데 정말 자연스럽게.
백이라면 얘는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발색된다고 느끼시면 돼요. 요렇게. 그래서 이런 립을 바를 때는 베이지색 니트, 하얀색 뭐 코트도 좋고 이렇게 뉴트럴 톤의 의상들, 의상들도 약간 미색 계통으로 좀 갈 때 이런 걸 바르면 정말 청순함의 대명사로 뽑힐 수 있는 아이예요. 약한 컬러들을 바를 때는요, 여러분 입술 라인에 맞추지 말고 약간 오버핏으로 바르셔도 돼요. 왜냐하면 그래야 더 입술이 살짝 부풀어 보이고 커져 보여서 오히려 그렇게 표현했을 때가 턱도 갸름해 보이고 얼굴살이 좀 빠져 보여요. 그래서 좀 이렇게 오버. 저도 여기 넘어갔잖아요. 선 넘었어요. 여기 이렇게 선 넘어서 흘린 것처럼 바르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자기 입술보다 좀 오버핏으로 발라주세요. 음. 살짝 발색되죠?
네, 훨씬 나.
바르면 짠! 지속력은 뭐 아침에 바르고 출근하거나 아침에 나갔다 점심 먹을 때까지 얘가 그냥 이 상태로 촉촉함을 지켜줘요.
색깔이, 색깔 유지돼요?
어, 색깔도 유지돼요. 얘는 저 입술 잘 먹는데 입술 잘 먹는 분들 계시죠? 이렇게. 그런 분들도 얘는 너무 티나는 색이 아니어서 이렇게 발라놓으면 오버로 발라놨잖아요. 그러면 그냥 어느 정도 유지돼요. 이 상태로.
어, 붓기도 좀 떨었어요. 붓기도. 이게 발라서 그런가?
어, 붓기가 빠졌다고 얼굴에? 아, 아까보다? 어, 아니 진짜야. 립만 크게 발라도 얼굴 약간 뭔가 리프팅한 것처럼 이 볼이 확 작아 보인대도요.
좀 올라갔어.
어, 이 나스 제품은 그리고 가격대가 너무 사실 착해요. 삼만 칠천 원. 삼만 칠천 원. 이 브랜드 있고 백화점 일 층에 입점돼 있고 약간 메이크업 쪽에서 명품 라인에 있는 브랜드에서 나온 제품 치고는 가격대가 정말 착한 아이예요. 삼칠, 삼만 칠천 원이면 구매하실 수 있어요. 저는 사실 이 브랜드 너무 깜짝 요즘 들어 더 놀래는 브랜드 중에 하나예요. 입생로랑 제품인데, 입생로랑 하면은 패션 쪽에서 되게 세련되게 많이 알려졌잖아요. 근데 입생로랑이 뷰티 제품을 만들기 시작한 것도 딴 브랜드보다 역사가 깊대요. 최근에 입생로랑은 사서 쓰기 시작했거든요. 아니 이렇게 좋은 게 있을 수가 있어? 이러면서 깜짝 놀란 브랜드가 입생로랑이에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하나의 예술품 같죠? 핑크랑 로즈가 광나면서 입생로랑 딱 마크가 들어있어요. 얘는 캔디 글레이즈 컬러밤.
사실 립 제품은 보여지는 거랑 발라서 발색되는 게 굉장히 다른데 입생로랑은 요 컬러 그대로 발색이 돼요.
신기하다.
너무 신기하죠? 그리고 정말 악건조인 분들 있죠? 입술 막 각질 뜨고 막 갈라지시는 분들은 요 제품 꼭 쓰셨으면 좋겠어. 정말 촉촉하면서 축축하게 발라지는 애가 얘예요. 정말 리치하게 발라줄 정도로 제가 한번 지우고 발라볼게요. 어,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 두꺼워. 두껍게 쫙 입혀져. 아까 거는 좀 투명했다면 얘는 두터워요. 수채화 같이 재료 발랐다면 얘는 크레용 갖다가 쫙 입히는 것처럼 색감이 확 살아나요. 밑에는 그냥 갈아.
근데 뭔가 몇 살 더 나이가 젊어 보이는데요? 어려 보여.
어려 보인다고 이거 발랐는데?
네,
어, 진짜 이 색감 때문에 그래. 그러니까 약간 혈색이 도는 것처럼 보이지. 나스는 되게 청초해 보이고 좀 이렇게 어떻게 보면 아파 보이나? 하여튼 뭐 그럴 수 있다면 얘는 색감을 확실하게 딱 표현을 해주니까는 피부도 좀 밝아 보이고 생기도 있어 보이고 발랄해 보이는 거예요. 탕후루 입술? 요즘 유행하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딱 한 겹을 딱 씌운 듯하게 립이 표현이 돼요. 근데 컬러는 가을 컬러 중에서도 뉴트럴 톤으로. 얘는 발색이 좋아서 오히려 본인 피부톤보다 좀 밝아 보일 수 있는 컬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을 뭐 트렌치코트나 어, 브라운 컬러, 막 이제 스카프, 뭐 오렌지 컬러 스카프, 뭐 이렇게 가을 색깔들 많이 하잖아요. 그때 발라도 정말 예쁘고, 그냥 블랙 어, 터틀넥 같은 거, 어, 옷은 되게 블랙, 화이트 간단하게 했는데 입술만 딱 뉴트럴 컬러에서 되게 좀 얼굴이 하얘 보이는 톤? 요걸로만 딱 발라도 되게 세련돼 보일 거예요. 근데 입생로랑 지금 보면은 딱 그 브랜드 이미지랑 맞는 연예인들이 모델을 하고 있더라고요. 카리나가 지금 입생로랑 뷰티 뭐 패션 쪽 모델을 하고 있고, 다니엘, 다니엘 알아요?
아, 뉴진스 다니엘.
뉴진스. 어, 어, 뉴진스 다니엘. 그 두 분이 지금 모델을 하고 있는데, 이 명품 라인에서 구매하는 립 제품 중에는 가격대가 굉장히 괜찮은 편이에요. 사만 원대면. 사만 구천 원에 카카오톡으로도 구매도 가능하고, 선물하기 하면 얘가 케이스도 좀 예쁘게 넣어서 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입생로랑 제품이에요. 이번에는 얘도 진짜 오래 쓰네요. 사서 얘도 지금 일 년 정도 사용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 디올, 디올 립밤을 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얘는 디올에서 립 글로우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디올은 다른 립밤 제품하고 좀 포장이 달라요. 그래서 굉장히 화장대 정리하기도 예뻐요. 여기도 입체 패턴으로 돼 있어. 이게 조각처럼 튀어나와 있어. 너무 예쁘잖아, 케이스가. 여자들이 되게 좋아하는 베이비 핑크 케이스에 얘를 위로 이렇게 쭉 올리면은 이게 통째 이렇게 빠져나와. 사실 다른 제품들도 성분이 좋지만 체리 오일, 시어버터 이런 게 들어가 있어서 우리가 왜 립밤 제품 정말 애들하고 같이 바르는 제품들 보면은 시어버터 성분 이런 거 진짜 많이 넣는데 그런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발색도 하면서 입술 관리도 함께 하는 제품으로 보시면 돼요. 얘도 한번 제가 닦아내고 한번 발라볼게요. 얘도 거진 나스랑 비슷해. 발색이 거진 색이 없죠? 옅어요. 근데 이런 톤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어. 나스랑 우리 지금 보여드리는 디올은 살짝 색감이 있어요. 어, 있죠? 있죠? 살짝 올라오는 거예요. 살짝. 나스는 그냥 촉촉해 보이는 광이라면 디올은 펄 쓴 것처럼 좀 이렇게 반짝반짝거려 보이는 광이 돌아요. 그 자개나 막 이런 거 보면 여러 가지 빛이 나오는 것처럼 그냥 광이 아니고 뭔가 이렇게 펄광 같이 좀 올라와요. 잔잔하게 반짝반짝한 광. 얘가 플럼핑 제품은 아닌데 약간 화하면서 약간 뭔가 부풀어 오르나 이런 느낌이 살짝 들어요. 바르면서. 디올은 현재 지수가 모델을 하고 있더라고요. 지수. 근데 이미지가 약간 비슷하지? 디올에는요, 여러분 구매하시면은 각인 서비스가 있어요. 여러분 이니셜, 뭐 현영이면 에이치와이 이런 식으로 자기 이름을 새겨서 받으실 수 있어요. 이거는 좀 큰 사이즈긴 한데 선물로 갈 때 요거 되게 조그만 어, 쇼핑 포장으로 가요. 그리고 디올 가격대가 지금 어, 오만 원이에요. 생각보다 괜찮지 않아요?
디올 치고 괜찮네.
오만 원이고 요렇게 예쁜 쇼핑백에 넣어서 가니까 이름도 새겨주고 선물템으로 아주 good이에요.
진짜 가성비 있는 선물이네요.
가성비 있는 선물이죠. 어, 너무 좋아할 거예요. 그리고 바로 보내줄 수 있고 자기가 집 주소도 넣고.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명품, 이 백은 혼수품으로도 챙겨가는 그런 브랜드 샤넬이에요. 샤넬. 샤넬 중에 얘는 루즈 코코밤이라는 모델이에요. 얘도 입생로랑처럼 살짝 발색은 돼요. 지금 여기 있는 애가 샤넬이거든요.
입생로랑이 좀 더 다크한 핑크 베이지 톤? 신부 메이크업에도 샤넬 립은 많이 써요. 왜냐면 드레스랑 되게 잘 어울리는 여성스러움이 샤넬 립은 거진 다 들어있는 것 같아요. 컬러마다. 정장 룩에도 어울리고 샤넬은 바르면 샤넬스러워. 그게 어떤 느낌이냐면 내가 이거 발라보면 알 거야. 그리고 되게 오일기가 많아요. 다른 거는 지금 밤 제형으로 지금 보여줬잖아요. 샤넬은 밤 느낌보다는 오일, 오일 성분이 좀 많이 들어가서 딱 광이 나는 스타일이거든요. 좀 다를 거야. 음. 다른 브랜드보다 되게 가볍게 발리고, 아, 그냥 오일 성분 때문에 내가 촉촉하구나 이렇게 느끼게 발리고요. 발색이 나오는데 이게 되게 자연스러운 레드, 자연스러운 핑크, 자연스러운 베이지 컬러 이렇게 연출이 좀 되더라고요. 되게 얇고 어, 가볍게 발렸는데 색감은 쫙 표현되는 느낌.
음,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이.
<laughs> 이거 샤넬 마크 보고 봐서 그럴 수도 있어요. 샤넬백 막 천만 원 찍고 그러지 않아?
칠, 칠, 팔백
칠, 팔백 왜 옆으로 매는 것도. 근데 이게 오만 천 원이야. 그렇다면 살만하죠? 샤넬은 지금 모델이 누구지? 제니, 제니. 어, 제니.
어, 약간 제니 같았어, 지금 말하니까.
어, 거짓말.
오. 아니, 아, 아니요, 진짜.
<laughs> 샤넬은 제니랑 민지가 지금 모델하고 있어요. 이 브랜드는 최근 들어서 의류나 뭐 잡화부터 디자인을 굉장히 세련되게 바꾸면서 원래 약간 브랜드 이미지가 주춤했다가 급부상하면서 힙한 스타일? 아, 그럼 이 브랜드 입어줘야지 막 이렇게 떠오르는 브랜드예요. 뭔지 알아요? 프라다입니다. 프라다 아시죠? 이 프라다 어, 립밤으로 검색하면 나오고요. 너무 예쁘죠? 예쁘죠? 겨울왕국 느낌이죠? 근데 요 파란빛이 입술에 발리잖아요. 그러면 약간 붉은빛으로 발색이 돼요. 그래서 이거 원래는 남대문에 가면 <laughs> 이게 저가 뭔지 알지? <laughs> 남대문에 가면 오천 원인가 하면은 파란색인데 바르면 빨간빛 나오는 립스틱 엄청 유행했잖아. 그래가지고 그거 막 만 원에 막 팔고 막 사람들이 갖고 와서 그거랑 비슷해. 그러니까 이게 오천 원이라는 건 아니고 반전의 색깔 컬러감이 나오는 아이가 프라다.
얘는 색감이 진짜 여러 번 발라야 돼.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번. 어, 나왔다. 그치? 얘가 색감이 옅게, 아주 옅게 나와가지고 얘를 한 열 번 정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계속 이렇게 문지르셔도 괜찮아요. 그래야지 조금 핑크빛이 나올랑 말랑 나왔다. 이렇게 색을 뽑아내셔야 돼요. 시간이 갈수록 점점 빨개지네. 어?
아, 점점 빨개지는구나.
어, 점점 빨개지죠? 어, 그러네. 오, 어, 그러네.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보세요. 케이스를 닫으면 요 자석이에요. 또 자석. 딱. 응. 힘 안 줘도 여기서 냉장고 문 닫히지. 착, 문제 있어. 어, 얘도 각인 서비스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좀 크게 써줘도 되는데 너무 조그맣게 써주는 것 같은데 에이치와이 해서 제 이름을 제가 새겨놨습니다. 현영.
Nobody knows what the future holds. What does the future hold for us? No, nobody knows what is meant to be. It will be history. I know. Got a rush of emotion, got a rush of adrenaline. I can feel it.
샤넬, 디올, 입생로랑, 나스 이렇게 봤잖아요. 가격 대비, 발색 대비, 케이스 대비, 어, 뭐 이런 거 브랜드도 따졌을 때 얘는 진짜 괜찮다 하는 아이는 입생로랑을 뽑을게요. 발색이 정말 뭔가 얼굴 톤도 밝아 보이면서 어, 요 컬러감을 백 퍼센트 다 표현을 하고, 그리고 입술에 발라놨을 때 입술이 아무리 건조해도 촉촉 탱글탱글처럼 보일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저는 이 입생로랑을 일 등으로 꼽았어요. 그 다음은 저는, 어, 디올을 하고 싶어요. 디올은 원래 좋아도 하지만 약간 플럼핑처럼 약간 부풀어 오르는 느낌도 있고 발랐을 때 좀 어려 보이는 컬러톤이 좀 표현이 되잖아요. 그리고 디올 가격이 지금 오만 원대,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디올을 이 등, 샤넬 삼 위, 나스를 더 사 등으로 올리고 싶고 오 등은 프라다로 정할게요. 어, 립 제품 어워즈 잘 보셨죠? 사실 제가 좀 주관적으로 뽑은 순위긴 하지만 제가 지금까지 태어나서, 어, 써보고 먹은 립스틱만 해도 지금 한 천 개 브랜드 정도를 써봤잖아요. 그 안에서 가을에 정말 꾸안꾸로 데일리로 좀 편하게 연출할 수 있는 순위를 정했으니까는 요거 정보 참고해서 쇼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명품 안에서 선물하기 좋고 나한테 선물해줘도 좋은 립밤 제품으로 소개했어요. 안녕! <laughs>